밑으로 가서 물고기 손으로 잡았어야죠.
내버려둬야지. 오늘은 9월 2일 토요일 아침부터 이렇게 순지르기 하고 있습니다.
<gasps> 진짜 많이 자랐다.
벌레들이 먹은 것도 있는데 생각만큼 막 다 싹 갉아먹지 않아서 살충제랑 제초제 하나 안 뿌렸습니다.
그러니까. 폭풍 성장을.
여기
아, 진짜 아름답다.
완전 건강 그 자체.
아름답다. 그러니까 그 잡채.
더 건강한.
<laughs> 주영이 굵은 것도 막 땄어. <laughs>
안돼.
조그만 거.
조그만 거만 따야 돼.
잡초예요. 일로 와봐요.
어?
일로 와봐라.
잡초.
어, 진짜네. 주영이가 엄청 큰 잡초 발견했네. 자기야, 이게 우리가 1년 동안 먹을 양식이 될 수 있어.
유원군 등장이요.
주영아, 들깨 어디다 놨어요?
저게 저기 화분에 있어요.
어, 그랬어?
나무 식탁에 놨어요.
그랬어? 엄마 이거 좀 여기다 부어도 될까? 엄마 너무 많아서.
아이고. 야, 저거 들깨는
부어요. 이거 나 맛있게 먹어야겠다.
요리해줄게.
네? 나 이거 엄청 좋아하는데.
아침에 해보게.
와, 고마워.
어.
어, 간대.
가자.
<laughs> 주영이 간대. 쿨하게 가네.
야, 그냥 갈까? 뭐 닦으면 될 거 아니야.
아, 무거워.
엄마가 들게.
참아.
여기다 옮기자.
응. 야,
먹어봐?
어때?
먹어봐. 근데 왜 이렇게 향이 강하지?
와, 엄청 진한데?
그거 내가 그게 아닌데?
우리가 마트에서 먹던 그게 아닌데? 로즈 깻잎이라 그런가 봐. 우와, 이게 뭐야?
이거 꿀이 있는 거예요.
우와.
이거 사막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
네. 나도 잘 자라.
여기 나비 공화국인가? 어머, 무슨 나비가 이렇게 많아? 호랑나비.
여기 계셔요.
야, 여기 나비가 엄청 많네.
거의 진짜 나비 정원인데?
우와, 버섯이다. 우와, 버섯 엄청 많아.
많이 컸다.
우와, 많이. 아, 형 만지지 마.
<laughs> 주영아, 만지면 안 돼.
또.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버섯 많이 컸네요. 할머니 말씀 잘 듣고 있어? 이따 만나.
그거 좀 살라고.
호두과자 사오라고요?
네.
맛있겠다. 같이 가자. 우리 좀 커플스럽게.
같이 가자고?
주세요. 16알 주세요.
네.
따끈따끈한데 엄청?
그래?
안 달다.
그치?
안 달고 맛있네? 좋아하시겠다.
응.
잘 샀네.
여기 어디가 사무실이야?
안녕하세요.
예. 아, 네.
이 부족은 예전부터 대나무 공예로 유명한 부족이다. 이렇게 대나무 낚싯대 한 대 만들면 얼마를 벌어요? <laughs> 갓 3살 된 아이도 대나무 공예를 배우기 시작했다.
따가워.
몇 년째 하고 계세요? 조금 더 멀리서 이 가족을 지켜보기로 했다. 솜씨가 예사롭지 않다.
아빠 이건 어떻게 해요?
Đây có phải là cách bạn làm cần câu?
당신은 이렇게 해서 낚싯대를 만듭니까?
바다를 갈까요?
엄마 근데 여기다 하면 되지 않아요?
물고기 잡으러 저수지 갈까요?
산으로 갈까요? 어우, 시작부터 엉키고 난리 났네.
왜 켰어요?
이게 파는 낚시랑 좀 달라서 낚싯대가.
이거 잠깐.
아,
<laughs> 자, 아빠 한 10년쯤 늙은 것 같지 않냐, 갑자기?
나 내버려둬 이제. <laughs>
<laughs>
아, 좀 쉬자. 아, 힘들어 죽겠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 주하나, 어떻게 생각해, 아빠에 대해서?
아, 그만 찍어.
<laughs> 오늘 여기까지?
빨리. 어.
아직 끝이 아니야.
아니요.
이따 캠핑해야지. 부모님이 해주시는 거? 아니면 한식 뷔페? 이런 데서만 이런 거 먹어봤지. 제 손으로 깻잎순을 뜯어서 데쳐서 널어보는 건 진짜 처음이네요. 근데 향이 너무 좋다.
나 안 나빴어. <laughs> 와도 웃기다.
예쁘다.
이상한 웃음 우방우라고 됐다. 힘내라.
<laughs>
힘내라.
큰 거 몇 장 따보겠습니다. 아하하. 끝내주겠지?
어.
이거 안 할 거야.
팬팬과 함께 고기가 잘 익고 있다. 얘들아, 어때?
맛있어요. 맛있어요. 엄마 점점 이렇게 되고
이거 다 익은 거죠?
다 익었네요.
있어요. 다 깨끗한 걸로 다.
좋아.
소금 뿌리.
우와, 잘했어. 파는 거 같은데 꼭? 이야.
별거 아닌데.
별거 아닌데 그냥 <laughs> 맛이라도 보시라고. 네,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보니까 가운데 잡초 난 거 있잖아.
어.
벌레들이 잡초를 먹었어.
아, 진짜 그 잡초였어?
아마 잡초를 많이 뜯어먹었어.
아, 진짜네. 잡초를 먹었네? 대박.
엄마, 오빠 개구리 잡았어요.
어, 그래? 아, 근데 진짜네? 이거 다 잡초잖아.
잡초를 먹었어.
어.
방패가 된 느낌이야, 잡초가.
아, 다 덮었네.
아, 공간이 안 되는데?
됐어?
응?
릴 걸었어?
아, 이렇게?
이야, 낚싯대 같다.
너무 허접한데?
왜지?
가자!
와!
잘했다. 거기 잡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서 낚시를 한다고? 진심이야?
보여줄게. 잘못했다. 웃겼다.
어떡해.
아빠 어떡해.
다시.
아빠가 이 대나무 낚싯대로 플라잉 낚시를 하려고 한다. 어메이징하다. 플라잉 낚시를 대나무로 하는 사람은 진짜 자기밖에 없을 거야.
아, 왜? 없다고, 이거?
한번 들어가지 마. 아빠는 장아찌는
애들 조심해. 주하나 어때? 아빠 어때 보여?
엄마 타요가 저렇게.
이거 왜 멀리 안 나갈까?
할아버지가 잘해? 아빠가 잘해? 야, 물고기 있다. 주영아, 저기 가는 거 보여? 저 물고기들 보여? 저기, 저기.
아빠 저기 물고기가 있어요.
꼈어? 떡밥. 잘했다. 오케이.
야, 이거 해. 통발됐네.
한 마리만 잡아서 보고 놔주자.
그래, 좀 한 마리라도 보자. 어, 강태공식이.
떡밥을 넣었으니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됐어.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어, 위치 좋아. 위치 좋아.
이제 애들이 냄새 맡고 올 때까지 기다려. 우리가 좀 조용히 해줘야 돼.
우리가 좀 기다리자. 지금 들어올 것 같지?
한 마리 들어갈 것 같아. 얼쩡거려, 지금 저 앞에서. 오늘도 실패 같은데 어떡하지?
내려가서 잡고 싶어요. 응.
여기 어떻게?
어떻게?
내려가서 이거 잡을래.
이거 바늘이 너무 커.
바늘이 너무 커.
바늘을 조그만 거 사오던가. 빨리. 아, 입질 와. 이것도 입질 오는데 못 물어. 오늘의 낚시, 얘들아, 하나, 둘, 셋, 실패!
저기 밑으로 가서 물고기 손으로 잡았어야죠.
마지막 시도 한번 해보게?
마지막 시도.
아, 진짜 못 잡으니까 속이 쓰리다.
손으로 던진다, 내가. <laughs> 자, 가자.
자기야, 얼굴에 끼지나 마. 발적으로 하는 마지막 낚시.
거의 나 또 살짝살짝 들었다가 놨다가만 해.
잠깐 제가 볼게요.
진짜 수동 플라잉 낚시네. 오늘 낚시한 소감이 어떠세요?
어디 갔어요? 성아 뺏었어. 와, 없잖아.
솔직히 낚시는 싫은데 애들이 낚시하고 싶다고 하니까
아니야, 성아가. 안 뺏었잖아. 성아 버린 거야. 아니야.
그래도 억지로 낚싯대도 만들어보고.
뭐? 뭐 말하는 건데?
아, 시끄럽다.
이거.
아, 근데 난 못할 것 같아.
엄마 다 똑같아,
내 인생의 낚시는 이제 끝났다.
거의 오늘 이제 마지막 낚시,
다 똑같아.
네, 마지막 낚시.
자발적 낚시는 처음.
마지막 수업이 아니고 마지막.
너 것만 없어? 고구마! 고구마! 고구마 사세요! 1,000원이에요, 1,000원. 달라요. 맛있어.